네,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아, 한 이틀 강원도 영월 본가를 다녀왔고요. 어제는 심산행을 했는데 영상을 제대로 찍질 못했습니다. 너무 짧은 시간이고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고산의 나물 산행을 왔고, 아, 오늘은 참당귀와 여러가지 또 지난번에 채취했던 거 그거를 다양하게 채취하러 왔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다녀볼게요. 여기 노랑무늬 붓꽃이 아, 한들한들 하면 예쁜 모습을 뽐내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생겼을까요? 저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것 같아. 와, 너무너무 예쁩니다. 붓꽃인데 아, 참 싱그럽게 생겼다. 자, 지난번에 제가 여기서 연삼, 이게 바디나물이죠. 그걸 이제 채취했던 그 장소인데 어, 꽤 자랐네요. 이제 요 특징적인 모습들이 좀 보입니다. 이게 이제 처음에 어릴 때는 이렇게 동글동글 하다가 이게 잎이 커갈수록 여기 잎자루에 이렇게 날개 같은 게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큰 것들은 옆에가 엄청나게 이렇게 넓게 자라요. 지금 특히나 이런 색깔 딱 보면 완전 개당귀랑 되게 흡사하죠. 이것도 맛있는 나물입니다. 바디나물. 여긴 또 멸가치. 잎자루에 얘도 날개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아이고, 또, 오! 아이고 예뻐라. 아, 큰 행초의 꽃이 이제 개화 직전입니다. 아이고, 꽃이 앙증맞고 정말 예쁘죠. 이게 또 꼭 잎은 병풍쌈을 닮은 그런 모양이고, 야, 아직 이쪽이 해발이 높아서 그런가 아직도 여기도 큰 행초, 여기도 큰 행초, 꽃이 완전히 이렇게 개화된 것들이 잘 안 보여요. 이야, 이야, 야, 여기 병풍쌈입니다. 병풍쌈. 어, 여기 병풍쌈이 있다고? 이쪽을 많이 와봐도 병풍쌈은 없었는데 역시나 뭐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 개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아, 이 나물계 여왕, 나물계 뭐 제왕, 뭐 여하튼 이게 초기 중풍에 이 전초를 달여서 먹으면 효능이 꽤 있다라고 알려진 그런 나물입니다. 아, 이거 정말 맛있는 나물이죠, 이게. 근데 개체가 너무 적어서 이거는 그냥 두고 가겠습니다. 와, 당귀가 이제 많이 자랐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제 바깥쪽에 먼저 나온 잎들은 좀 이제 경화되어 가고 있고, 새순으로 올라오는 것은 아주 자, 야, 이 연한 새순도 엄청 커졌네요. 이렇게 요거를 가져가면 요 새순은 생채로 드시고, 여기 곁순은 요거는 숙채나 장아찌로 하시면 아주 아주 좋습니다. 향은 요 곁순이 더 좋아요. 약간 경화되긴 했는데 향은 훨씬 좋으니까 요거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살짝 데쳐 가지고 나물로 드시거나 아니면은 요 그대로 장아찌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좀 연하고 수분감 많은 요 새순은 그대로 생채로 나물쌈으로, 아우 너무너무 좋죠. 아, 진짜 최고다. 역시나 오늘도 박쥐나물, 박쥐취, 박쥐취라고 하는 박쥐나물 또 봅니다. 아, 이것도 제가 개인적으로 다른 쇼츠 영상에도 먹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아, 이거 너무 맛있어요. 왜 이걸 다들 잘 안 드시는지 몰라? 이렇게 위에 연한 어린 순들을 똑똑 잘라다가 드시면 됩니다. 오늘 요것도 좀 연한 것들은 가져갈 거예요. 아, 이 덩굴식물 한번 보세요. 이 덩굴은 노박덩굴입니다. 안에가 이렇게 주황색의 이런 재질을 가지고 있는, 이것도 약용을 하는 그런 덩굴식물이고요. 얘도 잎을 뭐 다래순처럼 나물로 이용이 가능한, 근데 얘는 잎을, 잎을 어떻게 볼 수가 없네. <laughs> 이것은 노박덩굴입니다. 그리고 저기 산 짐승 같은 저분은 <laughs> 우리 모임의 예, 절친한 형님. <laughs> 이야, 독초 군락이구나.
이거 보세요. 동이나물의 군락지입니다. 독초 동이나물. 지난번에 여기서 당귀를 좀 채취했는데 지금 지나가는 길에 확인해 볼게요. 여기 채취했는데 이 순이 새로 올라오죠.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잘라서 채취를 하면 이렇게 순이 새로 올라옵니다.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오늘도 이 강활 군락지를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채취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네. 이거 보세요. 실하게 아주 나물하기 좋을. 야, 이거 뭐 안 할 수가 없죠. 제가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에 산형과 비슷한 애들이 너무 많죠. 네, 얘의 특징, 이렇게 중간에 줄기가 이렇게 똑 꺾여 자라는, 요 꺾여 자라는 게 나물이 또 하나가 있죠. 맷미나리, 맷미나리도 그렇고 요 강활도 그렇고 이렇게 끝에가 꺾여서 자랍니다. 요거 약성도 좋고 맛도 좋은 산형과, 즉 미나리과의 그런 나물입니다. 양나물. 아, 제가 그 택배로 나무를 보내드렸는데 금요일날 우땡땡 <laughs> 택배로 보냈는데 토요일날 도착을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사 일째 그, 아, 근처 우체국에서 나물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뭐 보상받지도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애매하네요. 역시나 물가에 오니 미나리냉이가 목이 마를 땐 미나리냉이. 오우, 경호됐다. <laughs> 아, 이거 연하네. 음, 쌉쌀한 게 아주 싱그럽고 맛이 좋네요. 요것은 광대수염입니다. 광대수염. 꿀풀과인데 요 네모나게 각이 져 있죠. 요것도 어린 수는 나물로 이용 가능. 저는 먹어보진 않았습니다. 또 어수리. 와, 나물이 지천입니다. 지천. 애기 어수리. 아, 이것도 하나 먹어볼까?
음, 야, 향이 엄청납니다. 향이. 역시 임금님 수라상에 올랐다는 어수리. 당귀도 뜯어야지. 오우, 산비둘기다. 네, 지금 강활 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자, 어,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커졌죠. 얘 특유의 끝에 요 꺾이는 <laughs> 저기도 있고, 당귀랑 구분이 확연해지죠. 얘는 잘게 많이 갈라지고 잎이, 당귀는, 참당귀는 저렇게 잎이 커집니다. 아무래도 이쪽에 군락지가 많으니까 이렇게 큰 개체들도 더러더러 이렇게 보입니다. 어, 벌깨덩굴. 오늘은 벌깨덩굴을 가져가서 나물로 한번 먹어볼 겁니다. 벌깨덩굴. 이게 처음에는 그냥 일자로 이렇게 자라다가 꽃을 달면서 점점 길어지면서 땅으로 겨요. 이렇게 덩굴처럼. 그런가? 한번 가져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역시나 여기도 개당귀와 참당귀가 섞여 자라고 있습니다. 참 이럴 땐 난감하죠? 참당귀, 참당귀, 여기 개당귀. 한번 보세요. 이것은 개당귀입니다. 이거는 참당귀. 이건 참, 오? 이거 보세요. 와, 개당귀인데 잎이 삼지창 모양입니다. 보이시죠? 이것도 그래서 개당귀. 중간에 붉은색 점도 뚜렷지가 않은데 밑에 허옇죠. 이 개당귀입니다. 개당귀. 이건 참당귀. 이 나무는 접골목입니다. 접골목. 딱총나무라고도 하고 뼈를 붙여준다. 그래서 뼈관절에 좋은 그런 나무인데 이것도 나물로 먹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냄새가, 아, 어우, 뭐 누리탄 그 누리장나무처럼 냄새도 상당히 고약한데, 그리고 우려서 먹어야 되고 많은 양을 먹었을 때는 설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천백 고지에 제가 재배하는 재배 나물밭입니다.
거짓말이죠. <laughs> 와, 여기 지금 미나리냉이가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그 미나리냉이만 있는 건 아니고 다른 비슷한 식물들도 많고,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무엇 무엇이 있는지. 지금 여기 있는 거 요거는 미나리냉이입니다. 생으로 먹으면 아주 수분감이 많은 쌉싸래한 맛이 나는 그런 나물이고요. 그리고 어, 이제 얘도 이제 꽃이 폈네요. 이런 벌깨덩굴, 이것도 나물로 이용이 가능하고, 저건 제가 아직 먹어보질 않아서 오늘 여건이 되면 좀 채취해 가서 먹어보려고요. 벌깨덩굴, 여기 처음엔 이렇게 올곧게 자라다가 점점 커질수록 옆으로 깁니다. 그래서 덩굴처럼 된다. 그래서 벌깨덩굴. 요거는 광대수염입니다. 광대수염. 여기 나중에 여기 요렇게 이제 잎줄기 요 사이에서 그 흰 조개 껍데기를 뒤집어 놓은 듯한 그런 꽃이 요렇게 돌아가면서 나게 되죠. 그리고 사각이 진 줄기. 사각이 진 줄기는 꿀풀과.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여기 속새. 속새과의 속새. 오, 이거 누가 이거 불로 지졌나? 와, 진짜 신기하게도 <laughs> 이렇게 됐네. 아이고, 벌레가. 요거는 당계지치란 나물입니다. 요것도 신기하게 이렇게 잎이 쫙 나면 하나가 꼭 동떨어져서 이렇게 나는 그런 형태인데, 이건 아직 많이 자라지 않아서 여기 진짜 딱 오이 맛이 납니다. 맛이 좋은 그런 나물이에요. 그리고 여기 참당귀, 요 새순을 뚝 따고, 그리고 여기 개당귀, 지리강활 보이시죠? 그 다음에 밑에가 이렇게 희끗합니다. 동글동글. 얘는 이렇게 성체가 돼도 동글동글해요, 줄기가. 근데 참당귀는 커가면서 줄기에 약간 홈이 생기죠. 결각이 생기는 것처럼. 그리고 저기는 저쪽에 있는 고비는 팥고비, 아주 맛이 좋은 고비인데 좋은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박쥐 잎을 닮은 이거는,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박쥐 닮았다. 제가 좀 전에 잎을 뜯었는데 보세요.
배트맨. 어우, 참 맛있는 나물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저 맛있는 나물을 이용을 잘 안 하고 계시더라고요. 약간의 뭐 독성이 있다는데 생으로만 먹지 않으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야, 드디어 개화한, 와, 이 꽃을 봅니다. 큰 앵초입니다. 큰 앵초. 잎이 이렇게 생기면 큰 앵초. 그 다음에 타원형으로 길게 이렇게 생기면 앵초. 아우, 너무 예쁘죠? 이것도 나물로 이용이 가능한데 굳이 뭐 나물로 이용할 필요가 있을까 싶네요. 자, 여기 또 참나물이 있습니다. 형님이 너무 헷갈려 하셔가지고. 근데 이거는 저도 헷갈려요.
음,
지금 잎을 보세요. 이게 당귀인지 개당귀인지 뭔지.
당귀처럼 생겼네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요것도 참나물입니다. 보세요.
음,
이 같은 뿌리에서 나온 애예요. 네.
음, 어, 근데, 와, 어, 진짜 다르네.
완전 다르죠? 음, 여기가 같은 거야 지금.
아, 근데, 아, 그러네요.
그 여기 봐요. 얘도 같은 거야.
아, 그러네.
한 뿌리에서 이게 다 나온 거예요.
어.
오늘은 참나물하고 참나물 있습니다. 참나물. 그다음에 이건 서덜취, 변이가 심한 참나물. 그리고 이거는 고산의 비타민 나물 모시대. 그리고 이제 참당귀입니다. 그리고 여기 맨 밑에 있는 이 붉은색 나물은 이거는 미역취예요. 미역처럼 뺀돌뺀돌 다 고산 지역에 있는 나물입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자, 여기다가 또 김밥을 하나 넣어서 맛있게. 취나물 중에 대형으로 자라는 취나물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두 종의 취나물이 자라고 있는데 보세요. 여기 있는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던 서덜취, 서덜, 너덜, 이게 이제 바위지대라 그랬죠. 그 서덜취가 있고, 요거는 뒷면을 쏙 뒤집어 놓으면 바로 확인이 가능한, 요거는 수리취입니다. 수리취. 이게 이제 떡취라고도 그러죠. 이게 정선 쪽에서 이제 이걸 떡으로 많이 만들어 먹는, 대형으로 자라기도 하고 섬유질이 많아서 이걸 떡으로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근데 솔직히 이렇게 뭐 쌈이나 이런 용도로는 큰 맛은 없어요.
예, 서돌치도 뭐 특별한 그런 향이 강해 난다거나 그렇진 않고요. 어쨌든 비슷하게 생겼죠. 보세요. 이렇게 서덜치와 수리치입니다. 와, 여기 엄청난 지금 silver bell flower 은방울꽃. <laughs> 지금 은방울꽃에 군락을 만났습니다. 굳이 뭐 안 만나도 되는데 워낙에 많네요. 지금 이게 꽃이 여기 보시면은 꽃이 너무너무 예쁘죠. 근데 이게 이렇게 올라오고 아직 꽃몽우리만 이렇게 달고 있어요. 그리고 어린 개체들이 너무 많고, 야, 여기서 꽃이 개화하면 정말 볼만하겠다. 이게 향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래서 향수의 원료로 사용되기도 하고, 네, 여기 또 노루귀, 노루오줌, 그리고 요즘 요거는 노루발풀, 이것도 약재로 전초를 달여 먹더라고요. 여기 아마 그 씨방 같은데 <laughs> 귀엽게 생겼네. 이 식물은 노루발풀입니다. 얘는 사계절 내내 이렇게 파란색으로 상록수처럼 이렇게 자랍니다. 산씀박입니다. 그러면 예, 여기 나오죠. 산고들빼기도 있는데 산씀박이, 와, 엄청 씁니다. 딱 보시면 이렇게 모종삽처럼 생겼어요. 이게 산씀박이라는 그 나물입니다. 임도 주변에 자주 보이는 그런 나물 겸 약초인데, 이것은 큰 뱀무라는 그런 식물입니다. 요거랑 좀 비슷하게 생긴 그런 또 나물이 있죠. 짚신나물이라고, 선악차라고 하는 그 나물과 아주 흡사합니다. 여기 큰 잎이 있고 이렇게 작은 애기 잎이 있고 큰 잎이 있고 애기 잎이 있고. 근데 잘 보시면 이거는 약간 삐죽삐죽하게 이렇게 잎이 이렇게 나 있죠. 큰 뱀무. 왜 큰 뱀무일까요? 예, 뱀무가 있기 때문에 큰 뱀무입니다. 아니, 큰 뱀무가 있고 또 뱀무가 있는데 그 뱀무는 이거보단 어, 크기가 좀 작고 잎이 이렇게 갈라지지 않고 동그랗게 이렇게 자랍니다. 그래서 이거는 큰 뱀무. 네, 나와보세요. 여기는 아직도 잎이 이렇게 펴지지 않았습니다.
아, 근데 잎 색깔이 완전 은회색인데요. 이 나무는 다릅나무입니다. 다릅. 야, 제가 저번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잎이 색깔이 요 은회색이라서 신기해가지고 제가 한번 영상에 남겨져, 남겼던 적이 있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그죠, 천백 고지쯤 되는데 여기는 아직도 잎이 이렇게 펴지지가 않았어요. 이 고지대 이 윤판나물이, 야, 여기 윤판나물이 있다고? 참, 여기 노란 꽃을 요렇게 여기 꽃받침에서 노란 꽃이 이렇게 쭉 앞으로 나오는 예쁜 그 꽃을 피웁니다. 이것은 백합목 백합과의 윤판나물입니다. 꽃도 참 예쁘고 나물로 이용도 가능하고 뭐 기관지나 천식, 기침 뭐 이런 데 도움이 된다는 그런 나물입니다. 아, 여기는 연영초가 꽃을 피웠네요. 잎 세 개에 꽃 하나. 얼마나 소중할까요, 이 꽃이.